자, 영국의 축구 전문가, 영국 동네 축구형 <laughs> 예, 피터 씨와 함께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이제 그동안 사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진짜요?
아니, 뭐, 당신 말고, 예.
아, 네네.
<laughs> 축구가 예.
<laughs> 아, 약간 브레이크 타임 있었죠.
<laughs> EPL이요.
경기 드물었고 FA컵도 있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22라운드, 23라운드가 이게 붙어 있네요.
아, 맞아요. 약간 또 복싱데이 느낌 나긴 나요. 막 수요일 날, 화요일 날에 경기했다가 또 토요일 날, 일요일 날 하고 진짜 좀 빡센 일정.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좋죠. 축구 팬들.
맞아요. 예.
선수는 힘들어 죽겠는데.
그동안 굶었는데 여기 그냥 진수성찬이 오는 그런 느낌이어서 저희가 빠르고 정확하고 신속하게 몇몇 경기, 주요 메인 경기를 좀 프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예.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순위가 뭐 그닥 변동은 없었어요. 없어요.
아, 이 변동이 있어요. 아스널 올라갔죠. 왜 그러세요?
예, 경기가 없었으니까 뭐 변동이 없어요.
아니요, 아스널가 최근에 5대 0으로 이겼잖아요.
그렇구나. 예. 아스톤 빌라가 왜 이랬나 싶네요. 얘네가.
아스널 그 5대 0 리뷰부터 가볍게 시작할까요?
아니요, 프리뷰만 할게요.
네. <laughs>
<laughs> 5대0 오랜만에 이겼어요. 그래서 얼굴이 확 폈네요.
진짜 좋았어요. 그 set piece play, 그 코너킥을 활용해서 아스널이 이제 진짜 무섭게 올라갈 거예요, 다시.
그렇죠.
네.
그래요. <laughs> 예.
<laughs> 3위, 아스널 3위 지금.
그렇죠. 예.
토트넘은 몇 위?
야, 봐봐요.
5위. 5위.
제가 안 받아주니까 혼자서 지금 난리 났죠.
진짜. 5위.
예.
애스턴 빌라보다 밑에.
<laughs> 근데 저도 이번 아스날 경기만큼 그래도 뭐 인정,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경기를 했고, 그렇다면 이제 아스날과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경기부터 한번 저희가 쓱 들어가 보면은,
진짜 어떡해요? 네, 잘했어요. 네. 제일 중요한 팀부터 하는 거죠, 아스널. 네, 네.
아니요, 처음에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냥. 예.
<laughs>
수요일 이제 새벽에 하는데요.
네, 노팅엄 포레스트 지금 조금 충격 받았죠. 이제 그 FFP PSR라고 하죠.
맞아요.
Profitability and Sustainability. 그 돈 너무 과대 썼다는 판정을 받았죠.
그렇죠, 그렇죠.
아직 벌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에버튼이 10점 그때 깎였으니까 그 정도까지 조금 걱정해야 되는 게 그쵸.
예. 야, 여기서 10점 깎이면 큰일 났는데. 그렇죠?
그러면 완전 꼴찌까지 <laughs> 네, 떨어지는 거.
예. 지금 20점인데. 예. 그러면 셰필드하고 동률이 돼요.
네, 그러면 진짜 큰일 나죠.
꼴등. 맞아요.
그래서 노팅엄 포레스트 그거를 대비해서 더 열심히 뛰어야 되고 최근에 누노 갔잖아요.
어허.
서로 토트넘 팬들이 사랑하는 누노.
예, 맞아요. <laughs> 누누 산토스, 산체스, 누누 산토스.
<laughs> 네. 산토스 맞아요. 약간 그 new manager bounce라는 거 있어요. 새 감독 들어와서 약간 분위기 up되는 게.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조금 수월하지 않겠다.
선수들도 cheer up 되고, 예.
네, 조금 걱정돼요.
우드가 좋더라고요, 또.
오, 폼 요즘 미쳤어요. 네, 골 계속 헤딩으로 넣고 진짜 키 큰 그냥 헤딩을 누리는 선수.
그쵸, 예.
근데 솔직히 아스널은 그거 되게 잘 알고 있대요. 그 헤딩하고 세트 피스 수비도. 그래서 코너킥에서 망갈레스하고 살리바 그런 큰 공격수 막는 거 잘해요. 그래서 걱정 그렇게 크게 안 돼요.
아, 걱정이 안 돼요?
수비 조직력이 많이 올라갔어요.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래, 그래요. 뭐 5대0 이긴 팀이니까 뭐 인정을 하고.
아스널은 지금까지 그 XG라는 거 있잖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그 기대 골수.
예, 기대값.
근데 먹는 XG도 있어요. 그거 제일 낮아요, 아스널 프리미어리그에서.
오. 아, 아스날이 수비가 좋아졌다라는 건 뭐 저도 이제 인정을 하고, 예, 그렇죠.
네. 네, 라이스 데리고 오면서 라이아 골키퍼도 요즘 조금 올라가고 있고요.
예.
네.
그래요. 어찌됐건 뭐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이제 아스날이 좀 우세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예.
그쵸. 바로 그거 감사합니다.
그래요. 하고는 있지만, 예, 우드의 한 판이, 우드의 또 이렇게 한 방이, 이건, 예, 노팅엄이 방금 얘기했다시피 새로운 감독이 왔을 때 어떤 그 cheer up하는, 예, 그 보여주기 위한 또 어떤 그 공기가 있거든요.
예? 네.
하기 때문에 노팅엄이, 예, 물론 뭐 어찌 될 거, 뭐 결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그래도 노팅엄이 호락호락하지는 않을 수 있다.
그런 얘기까지 꼭 해야 돼요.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최근 경기에서 브렌트포드한테 3대2 졌어요.
예.
노팅엄. 그래서 그 new manager bounce가 조금 이제 그거 없어졌어요.
근데 우리끼리 얘기인데 노팅엄을 상대하면서 이렇게 열을 올릴 필요는 없지 않나 싶어요.
그 효과. 네. <laughs> 열을 주니까요. 계속 그냥 띡띡띡. 아, 진짜.
<laughs> 누가 내 이랬다 그래. 자, 그리고 아, 뭐 아스톤 빌라하고 뉴캐슬이 또 이제 빅경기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네. 둘 다 이 팀 조금 특히 뉴캐슬은 시즌 전에 기대 컸죠. 챔스 나가면서 PSG랑 그 그룹에 있고 근데 이미 탈락됐고 챔스 하고 계속 폼이 조금 에디하우 위기 될 정도로 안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예.
그 뉴캐슬 최근 경기에 뭐 맨시티한테 지고 리버풀한테 지고 당연히 그럴 수 있지만 근데 또 노팅엄 포레스트한테도 졌고 그 전에 루튼 타운한테도 졌고 그 전에 4연패잖아요.
예. 그렇죠. 어.
뉴캐슬. 그만큼 사우디 투자를 받았는데 에디하우한테 인내심 더 줄 수 있냐?
어.
글쎄 이번 경기도 크게 지면 애스턴 빌라한테
아, 위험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애스턴 빌라도 최근 경기들 좀 수월하지 않았죠. 에버튼랑 0대0 하고 또 맨유한테 3대2로 지고.
음. 어. 그래서 이게 어찌 보면 아스톤 빌라가 이렇게 쫙 올라가면서 사실은 그 아스날이 좀 위험했었잖아요.
아니죠. 아니죠. 그 정도 아니죠.
아스톤 빌라가 위로 갔었잖아요, 어찌됐건.
그냥 잠깐.
예? 예.
지금 밑에 있는 팀은 토트넘이네요. 여기 보니까.
<laughs> 아, 그걸 뭐 그렇게까지 찝어요.
네.
예.
아스널가 위에 있고, 네.
근데 보니까 이거예요. 지금 뉴캐슬도
많이 떨어져 있죠.
10위권이거든요, 지금.
10위, 10위예요.
예, 그러니까 뉴캐슬의 감독도 지금 어찌 보면 쉽게 얘기해서 똥줄 탔고 <laughs> 이게 지금 힘들다 이거죠. 그리고 아스톤 빌라도 지금 약간의 하락세
그쵸. 최근 5경기 두 번만 이겼어요.
그렇죠.
네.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두 팀 중에 어느 한 팀이 이기건 간에 상대 팀에게는 약간 타격이 될 수 있다.
네, 근데 애스턴 빌라 홈 폼이 너무 뛰어나니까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뉴캐슬 아직까지 부상 선수도 많고 또 트리피어 선수가 떠날 거라는 그런 이적설도 많고, 트리피어가 진짜 주장이고 핵심 선수인데 돈이 필요하대요.
어허. 그렇군요. 아하. 그래요.
뉴캐슬도 많이 썼으니까. 다른 선수 영입하려면 먼저 팔아야 된다고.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좀 걱정돼요.
예. 아무튼 뭐 아스톤 빌라하고 아스날 지금 둘 다 아무튼 홈에서 하기 때문에 둘 다 이기게 되면 또 계속 동률로 갈 수 있겠네요.
네.
예.
아, 그렇죠.
승점이 똑같이 예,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당분간. 당분간. 네네네네.
예. 그리고 이제 토트넘 대 브렌트포드 경기가 아, 참나.
아, 어렵죠. 토트넘은. 이거 참 어렵죠. 지금 핵심 선수 다 빠져 있고요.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예, 이게 이제 부상 선수들이 이제 속속 돌아오면서
근데 브렌트포드의 그 김지수 선수인가?
예, 김지수.
그 선수도 까먹지 마요. 네. 스타팅 11에 손흥민도 없고 이제 한국 선수도 김지수도 없으니까 둘 다 응원해야죠.
예. 예.
네, 네, 네. 그런 막 편견하지 마요. 그거 너무 나쁜 거 아니에요?
<laughs> 야.
그 어린애 막 기 죽게 하면 안 되죠. 네.
야.
브렌트포드 응원합시다.
야, 예.
Come on, you bees.
그러면 이제 민스까지 나오는데 이게 좀 희한하게 들어오네요.
네.
예.
왜요?
사실 손흥민 선수가 있고 없고 차이가 그닥 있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손흥민 선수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니, 손흥민 선수가 잠깐 집을 비웠어요.
뭐요? 네.
그렇다고 이 집이 엉망이 되길 바라겠어요? 누가 그래요? 진정한 친구예요, 그게?
그건 아니. 아, 저 토트넘 친구 아니죠.
예?
네.
아니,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손흥민 집 아니고 잠깐 있는 구단이에요.
예. <laughs> 아, 지금 집이죠.
뭐 다른 레버쿠젠도 있었고 햄부르크도 있었고.
그러니까 어찌됐건 저희들이 봤을 땐 그런 거죠. 이 토트넘이 딴 거보다 브렌트포드 정도는 이제 확실히 좀 제압해야 되지 않냐.
근데 비겼잖아요.
특히 예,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첫 경기, 시즌 첫 경기 2대2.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새로운 선수들이 이번에 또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죠?
토트넘 별로 뭐 관심, 약간 베르너 선수도 해버츠만이 욕했잖아요.
왜요? 예.
그래서 제 차례예요. 어떻게 베르너 선수
<laughs> 베르노 잘하던데 왜요?
그 첫 경기도 들어오면서 많은 빅 찬스 완전 미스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거 전문가잖아요, 베르너 선수.
베르너 선수가 이제 적응을 하면서 과연 이 경기에서 어떤 폼을 보여줄지. 그리고 부상자들이 이제 다 돌아왔거든요. 거의 다 돌아왔어요, 이제.
뭐 밴드벤 다시 돌아온 거 진짜 큰 것 같아요.
예. 네, 반더벤 돌아왔죠. 그렇죠?
토트넘 그 셋업에 그 센터백, 그 중앙 수비가 제일 중요해요. 그 두 명이 수비 단단하게 잘해야 이제 counter attacking 할 수 있고.
그렇죠. 예.
근데 아이반 토니도 복귀했잖아요. 브렌트포드에서 그 도박 그 금지에다가 그 첫 경기에 프리킥 진짜 좀 치사하게 넣었지만 아이반 토니 무시할 수 없죠.
그렇죠. 예, 예. 어, 어, 토니도 잘해요. 예.
네, 그래서 조금 우려 많이 돼요.
네. 토트넘이 이번 경기가 사실은 좀 중요하긴 합니다.
엄청 중요하죠.
왜냐하면 지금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나가 있는 그 두 선수 있잖아요.
비수마, 사, 네.
비수마하고 살 못 나오고 또 손흥민 선수 아직도 비어 있는데도 지난 경기도 그렇고 뭐 곧잘 했거든요. 근데
0대0 아니죠. 비겼죠. 맨유랑 0대 0이면 1대1, 2대2, 2대2.
그렇죠. 2대2 비겼잖아요. 예.
맨유랑 맨유가 얼마나 폼 떨어진 팀인데 지금 맨유가 몇 위? 8위 팀이랑 비겼.
맨유 이거 올드 트래포드 가서 비긴 거 아닌가요?
올트래포드 가서 아마 브렌트포드 이겼어요. 오, 큰일 났네요.
<laughs> 아, 걱정하는 거예요?
어떡하지?
예, 이거는 저희가 웃으면서 볼게요.
진짜 네.
예.
<laughs> 쉽진 않아요.
이게 세 경기 다 뭐 제가 봤을 때 아스날도 그렇고 아스톤 빌라도 그렇고 토트넘도 그렇고 이 홈에서는 뭐 강자들이기 때문에 뭐 그렇고 예, 여기까지는 그래도 저희가 기다렸던 그 마음으로 팬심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리버풀 대 첼시의 경기가 이게 바로 이어집니다.
홈팀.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네.
예.
리버풀 첼시 그 첫 경기에도 만났어요. 스탬포드 브리지에 프리미어리그 첫 경기.
그렇죠.
그때 포체티노가 너무 깜짝 놀라게 좋은 조직력 그 첫 경기부터 보여줬어요.
아하. 그렇죠.
그 이후에 up down가 너무 심했지만 근데 최근 폼은 나쁘지 않아요.
음. 음.
리그에서 뭐 강팀이랑 잘 안 붙었지만 풀럼, 루턴, 크리스탈 팰리스 다 이겼으니까 올라오고 있는 추세죠.
어. 그렇죠. 첼시가 여기 있다는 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되거든요. 좀 올라올 때 됐고 이제 9위인데.
9위, 9위, 그쵸. <laughs> 근데 리버풀은 1위고 리버풀은 지금 폼만 봤을 때 유럽 쪽에도 되게 뛰어나요.
예. 아하.
유럽 전체에서.
음. 그렇죠.
많은 팬들 프리미어리그에서 당연히 맨시티 우승하겠다.
음.
근데 리버풀 무시할 수 없어요. 이번 시즌 우승도 가능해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좀 가슴 철렁하게 한 소식이 이제 살라 부상 이 소식이 있어가지고 좀 클롭이 놀란 것 같은데.
아, 그렇죠. 네. 그 아프리카 컵에서 부상. 근데 한 달 정도 뭐 제가 읽었는데 그러면 약간 아프리카 컵의 빈 시간랑 비슷할 거래요.
예. 음.
어차피.
맞아요, 맞아.
그래서 뭐 그 대신하는 선수 누네스하고 조타 선수 요즘 너무 잘해요.
예. 어.
본머스 가서 4대 0 이겼을 때 골 잘 넣더라고요.
야. 누네스가 전반에 막 헤맨 거 보이고, 야, 쟤 역시 또 그 고질병 나오나 보다 했는데 해결을 하대.
네. 오, 가끔씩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
되게 재밌는 선수예요.
그래요, 그래요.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음, 맞아요.
조타는 반대로 되게 약간 냉정하게 골 잘 넣는 선수고 그 두 명만 살아남는다면 살라 없이 잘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요. 이게 어찌됐건 뭐 리버풀은 의심할 필요는 없다라는 느낌인데 첼시가 어떻게 하느냐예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나올지 전혀 모르죠.
예. 첼시도 지금 사실은 이제 쓱 올라오는 폼이고 그 name값, 이름값을 하잖아요.
네. 이 공격수들만 봤을 때 머독 같은 선수, 뭐 니클라스 잭슨, 뭐 은쿤쿠 진짜 충분히 잘했을 거 하고 콜 파마 이번에 진짜 잉글랜드 대표팀 들어갈 건지 안 들어갈 건지 되게 핵심 있게 보고 있어요.
음, 음, 어, 그렇죠. 예. 어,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23라운드로 바로 넘어가는데 23라운드에 토트넘 대 에버튼 경기가 있습니다.
네.
근데 와, 이게 대단한 게 이게 완전 박싱데이예요.
아, 큰일 났네요. 네.
제가 저 숫자로만 따져봤을 때도 이틀하고 한 반나절 쉬고 바로 경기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토트넘 선수 엄청 힘들 거예요.
토트넘은.
또 포스테코글루 스타일은 진짜 빡세게 뛰는 거잖아요.
그렇죠.
솔직히 이거 그냥 냉정하게 말했을 때 이 텀이 안 길면 그 회복이 너무 힘들 정도예요. 그래서 선수들 많이 그 햄스트링 부상 당했잖아요. 토트넘 선수 반더벤도 그렇고 너무 많은 양을 뛰니까 특히 수비수 이 너무 하이 라인 해다가 뒤를 돌아서 sprinting 해야 되는 거 부상 안 당하기 바래서 좀 살살 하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 경기. 네, 부상 당하지 않고.
야, 야.
네, 뭐 어차피 뭐 우승도 안 할 건데.
굉장히, 굉장히 인도주의자적인, 예.
아, 저 사람 너무 아끼는 스타일이에요.
젠틀맨 냄새가 났다 안 났다 그러는데, 그렇군요.
아, 젠틀맨이죠. 네, 마더 파더. 네.
Mother father.
<laughs>
<laughs> Mother father 젠틀맨. <laughs> 그래요.
100%, 100%. 아, 근데 이 경기 또 쉽지 않은 게 약간 노팅엄랑 비슷한 위치에 처해 있죠. 에버튼 이미 10점 깎았는데 더 깎을 수 있어요.
그렇죠.
노팅엄 포레스트랑 동시에 또 그거 어겨가지고 두 번째로 또 깎일 수 있어요.
와, 그러면 남는 게 없는데 그러면 에버튼 큰일이네.
지금도 1점 차예요. 루튼타운랑.
예.
그래서 강등 위기 진짜 심하죠. 에버튼.
근데 진짜 웃긴 게 이거는 이제 깎여서 그런 거고 그냥 점수만 놓고 보면은 에버튼이 지금 승점이 17점인데 10점 깎인 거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이 17점으로 보면은요 지금 어디냐면 토트넘은 말이 안 되지.
거의 토트넘급이죠. 거의 토트넘급이죠. 네, 네.
토트넘 40점인데 지금 보면은 울버햄튼 바로 밑에거든요.
<laughs> 비슷해요.
그렇게 되면 한 12위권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실력이라고 사실은 보면 맞는 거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너무 억울할 거예요. 네, 하고 숀 다이치도 진짜 그 조직력 있게 잘해요.
그렇죠.
축구는 뭐 그렇게 재밌는 것보다 조금 뻥 축구도 있고, 근데 효과적이에요.
그렇죠. 효과적이고.
하고 칼버트 루인 그 공격수도 요즘 조금 폼이 내려갔지만 한 골만 터지면 진짜 위험한 선수고, 그래서 토트넘도 홈 경기지만 당연히 이겨야 되는 경기지만 에버튼은 절대 쉬운 상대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칼버트린 잘해. 그렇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22라운드에 브렌트포드와의 경기 결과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맞아요.
그래야지 팀의 어떤 기운을 받고 갈 수 있느냐.
맞아요.
왜냐면 아까 얘기했던 그 주요 선수들이 빠졌을 때 그 폼이거든요. 이 경기 끝나면 이제 저 손흥민 복귀하지 않나 싶어요. 할 수도 있겠다.
아, 할 수도 있죠. 그 대한민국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죠. 뭐 결승에 따라서 다르지만 어찌됐건 요 두 경기가 그래서 토트넘한테 굉장히 또 중요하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브렌트포드한테 지면 완전히 무너지겠죠. 이제 막 그냥 5대 0 연속으로.
또 소설 쓴다.
아니, 그럴 수 있다는 우려, 걱정. 네.
아유, 걱정을 왜 해요?
하, 진짜 안 그러기 바라면서.
예? 한숨을 왜 쉬어요?
안 그러기 바래요.
예. 자, 그리고 맨유하고 웨스트햄이 이제 그 다음 날 또 이렇게 붙네요.
23라운드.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이것도 진짜 어떻게 보면 큰 경기인 게 웨스트햄도 많이 올라가 있어요. 지금 6위 토트넘 바로 밑에 순위인 팀 웨스트햄.
그렇죠. 예.
그래서 토트넘도 진짜 조심해야 되죠. 런던 라이벌이기도 하고.
근데 분위기가 솔직히 이 두 팀 별로잖아요. 맨유는 워낙 올 시즌 초부터 근데 이제 그 새로운 구단주 뭐 4분의 1 샀던 그 Sir Jim Ratcliffe 그것 때문에 분위기 많이 바뀌었고 그 CEO로 맨시티 인물을 데리고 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맨유 분위기가 신문사로 봤을 때 평가 너무 잘 받고 있어.
오.
이제 다시 부활한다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래서 웨스트햄 홈에서 하다못해 지면 안 되는 거죠.
오. 그렇죠. 예.
네.
어찌 보면은 이제 올드트래포드에서 하는데 맨유에게는 반등할 수 있는 이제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싶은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승점 차이가 더 나게 되면은 이게 지금 못 따라갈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 챔스 쪽에.
예, 챔스 진출권까지는 이제 4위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예, 거의 11점 지금 차이가 나는데 맨유가 이제 좁혀 나가야 된다.
맞아요.
그렇죠.
네네네.
그러기 위해서는 웨스트햄 정도는 잡아야 되지 않냐인데 웨스트햄이 지금 현재 순위는 높거든요. 더 위에.
맞아요. 네.
예, 이 경기 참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진짜 저도 웨스트햄 팬들 좀 이해 안 가지만 비난을 많이 해요. 계속 약간 이겨야 되는 팀을 또 못 이겨요. 조금 힘든 상대, 아스널 그런 진짜 뛰어난 팀들 막 잡고.
예, 예.
근데 셰필드 유나이티드한테 2대2 비기고 브라이튼 0대0.
어,
그래서 조금 불만이 있어요.
예.
맨유 경기도 진짜 어떤 웨스트햄이 나올지 몰라요.
어허, 그렇죠, 그렇죠.
네. 보웬도 넣을 수 있어요.
보웬이 괜찮죠, 근데.
폼이 너무 올라왔죠. 네. 하고 쿠두스 선수 저희가 잘 알잖아요.
아, 쿠두스. 그렇지.
가나니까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 쿠두스는 뭐.
그러니까 쿠두스 왜 더 큰 팀이 관심 안 보였는지 조금 궁금해요.
예.
그 정도로 잘해요.
그러니까 웨스트햄 경기는 그 공격진 보는 맛이 있어요, 역시. 예. 그래서 맨유와의 경기가 과연 어떻게 될까? 아, 맨유는 지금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진짜 그 오너들부터 내려오는 분위기, 그 글레이저 구단주 너무 오랫동안 운영하면서 관심을 안 보여줘요.
아, 아하, 음, 음,
그냥 돈 버는 기계 그런 느낌이고 그 경기장의 투자도 진짜 모자라게 했고 올드트래포드는 원래 진짜 압도적으로 1위 스테디움이었는데 너무 낙후됐어요.
음, 음, 음.
그동안 투자를 안 하고 관심도 안 보여주고 그래서 Sir Jim Ratcliffe 그 영국 출신이고 맨유 팬이에요.
아하, 그렇군요. 예, 예.
이 사람이 그 지분 한 4분의 1 사면서 이제 조금 그 축구 operation 담당됐어요.
음, 음.
그래서 신경 쓸 거다 이런 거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어찌 보면 그렇게 놓고 보면은 리버풀 같은 팀이 참 괜찮은 팀이라는 게 감독 하나를 쭉 믿고 밀어주면서 선수들이 사실은 그 마누라 라인이 나갔을 때 나는 끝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계속해서 전술을 갖다 입히면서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믿어야죠. 믿고 가야죠.
그러니까 현재 1위를 달리고 있고 탄탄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 리버풀과 아스날이 붙습니다.
걱정이 돼서 제가 하는 얘기예요.
아니, 아스널도 똑같이 잘하고 있죠.
야. 그렇지. 예.
아르테타 믿고 가는 거죠.
방금 리버풀 칭찬했잖아요, 같이.
아니, 네, 리버풀처럼 저희는 제2 리버풀.
<laughs> 그렇죠. 그렇죠.
우리 타이틀 순서가 됐죠.
아, 그렇군요.
아르테타가 8위, 8위 하다가 2위, 이제 1위. 약간 클롭 패턴랑 조금 비슷해요.
그래요?
네, 우리 이번 시즌 우승할 수 있어요. 이 경기 이길 수 있다면.
그래요? 2위, 1위. 그래요. 야, 근데 걱정이 돼서 하는 얘기인데 아스날 대 리버풀인데 이게 아스날 홈에서 합니다.
이기면 이거 빅 경기, 제일 빅 경기. 네네네.
진짜 이번 뭐 23라운드, 22라운드까지 통틀어서 가장 빅경기.
네. 가장 빅 경기.
그렇죠.
근데 이 문장 시작할 때 그거 뺄 수 있어요. 걱정해서 그러는데 점점점 그거 마음에 안 들어요. 네. 그 뒤에 너무 살벌한 거 나오니까 그거 그냥 없애버리는 거 부탁할게요.
<laughs> 아, 진짜 걱정해서 하는 얘기예요.
<laughs> 이번엔 무슨 걱정이에요?
야, 근데 이런 거죠.
저희도 홈 경기고. 네.
아스날이 홈에서 리버풀을 잡는다면
네.
뭔가 해볼 수도 있다. 솔직히 그래.
우승할 수 있다. 그렇죠.
도전해볼 만하다.
맞아요.
예.
바로 이거예요. 제가 원하는 거, 형한테 원하는 거, 동네 형한테.
이건데 분명 걱정이 되니까 저는. 왜냐하면 리버풀이 이 보통 팀이 아니잖아요. 방금 얘기했잖아요. 클롭 감독이 어떤 감독입니까?
로테이션은 진짜 잘하고 있어, 이번 시즌.
아르테타가 수싸움에서 될까?
<laughs> 100%죠.
예?
더 젊고 더 파이팅 넘치고. 리버풀 이번 시즌 진짜 잘한 거 어린 선수도 종종 집어넣고 경력 별로 없는 애들 18살, 19살 애들. 근데 잘해요. 또 들어가서 그 팀 조직 그대로 똑같이 해요.
아, 그렇군요.
최근 경기 뭐 보머스 4대0 보머스 경기장 가서 이겼잖아요. 그때도 아놀드도 빠졌고 뭐 살라도 없고 그런 라인업에서 그냥 똑같은 리버풀 모습 보여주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누가 들어오든 똑같은 플레이.
아하. 왜냐면 이 승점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승점을 어떻게 따느냐, 승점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거죠.
네. 네.
아스날하고 리버풀하고 했을 때 아스날이 100% 이긴다는 장담은 못 하잖아요.
네. 못하죠.
솔직히.
못해, 솔직히.
그렇다고 리버풀이 여기서 완전히 이기냐?
네. 네.
뭐 그것도 장담 못 하잖아요.
못하죠. 절대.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거 비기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저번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토트넘이 쓱 올라오면서 <laughs> 아스날과 승점 차이가 1점이 됩니다.
아,
예, 2승을 한다 생각하고 토트넘 2승 하잖아요. 예, 이렇게 되는.
저희가 못 이겨도 못 잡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
어떻게 보면. 와, 못 이겨도 못 잡아요.
1등과 3등이 승점 한 점씩 딴다는 거 주저앉는다는 거거든요.
와. 와.
뭐 이게 가능하지 않을까? 아니 이거 없는 시나리오가 아니에요.
아니, 저번에 저희도 리버풀랑 경기한지 리그 경기한지 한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예.
그때도 비겼어요. 솔직히 맨시티한테 제일 좋은 결과.
그러니까요.
왜냐면 맨시티한테 두 팀이 그냥 1점 나누는 거 자기 유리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제 후반기로 접어드니까 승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그 관점에서. 예.
비기면 맨시티한테 좋다.
그렇죠.
토트넘은 상관없고 토트넘은 그 밑에 팀 싸움이죠.
아, 토트넘 좋지. <laughs> 토트넘, 아스톤 빌라 다 좋아요.
웨스트햄, 브라이튼.
그렇게 되면 아스톤 빌라한테 미끄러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되면 아스날이 4위로 내려오고 토트넘하고 1점 차이가 되면서 이게 난리가 되는 거죠.
위에 바라보는 것보다 밑에 걱정부터 하세요.
이렇게 되면 <laughs> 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맨시티도 바라보고 있고 아스톤 빌라도 바라보고 있고 특히 토트넘이 이렇게 노려보고 있어요. 이 경기를.
다들 비겼으면 좋겠다. 진짜요.
아하.
네, 근데 오케이.
그러면은 그거 뭐 여쭤볼게요. 이길 자신이 있습니까?
있죠.
리버풀인데요?
이거 에미레이트 스테디움. 솔직히 FA컵 경기는 한 2주 전에 리버풀랑 했어요. 에미레이트에서 졌어요.
예, 예.
근데 전반전에 저희 골만 안 넣었지 나머지 다 했어요.
어. 어.
너무 훌륭한 플레이.
근데 축구는 골 넣으려고 하는 건데 나머지를 왜 다 하고 있어? <laughs> 골을 넣어야지. 어?
그건
아, 이거랑 똑같아요. 요리를 다 했어요. 근데 안 먹었어요. 이거랑 똑같아요. 맛있게 요리하면 뭐예요?
그 작품 자체가 가치 있죠.
먹어야지. 에?
네, 그 요리 자체가 가치 있죠.
요리를 작품으로 봐요? 자, 그러면 내가 너 많이 보내줄게.
작품이죠.
내가 너 다 사줄게. 요리.
<laughs> 아니 근데 제가 그 FA컵 경기 아마 전에 같이 녹화 떴을 때 두 팀이 약간 안 올라가고 싶어.
어? 봐요. 눈으로 봐, 그냥. 예.
리그에 집중하고 싶다.
어.
누가 성공했어?
어, 그래요.
아스널. 되게 잘. 이기는 척 해다가 욕심내는 척 해다가 그냥 졌어요.
나 이게 너무 불쌍한 거야.
그거 작전이었어요. 진짜요. FA컵 뭐 4라운드, 5라운드 가봤자잖아요.
아, 그렇군요.
아무 소용 없어요. 우리는 리그에 충실한 팀.
그래요.
네, 네.
예. FA컵 또 이렇게 지니까 한동안 한 3일 우울했다고 얘기 들었는데, 예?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너무 행복했어요.
다크서클 내려오고 약간.
제 계획대로 된 게 너무 행복했어요.
아하, 그렇군요.
네.
자, 어찌됐건 뭐 아스날 리버풀, 말씀대로라면 아스날이 반드시 이겨야 되는데.
세트피스 골 넣을 거예요. 아스널. 코너킥이나 프리킥에서 헤딩.
아, 그래요? 스코어까지 한번 얘기해봐요, 그럼요.
아스널 2대1. 2대1. 네네네.
2대1.
진짜.
자, 아스날이 2대1로 아깝게 무릎을 꿇습니다.
살리바도 하나 아깝게요. 예?
예. <laughs> 자, 어디 승인지 얘기 안 하고 여기에서 정리를 할게요, 그냥. 예, 알았어요.
네, 참을게요. 저 원래 참는 사람이니까.
예, 그러고. 자, 어찌됐건 빅경기가 이렇게 확 몰아치는, 어찌 보면, 진짜 기분 좋은, 예, 오늘 저녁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축구에 대한 관심을 쫙 갖고 경기들 분석했으니까요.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스널 파이팅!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